그때한테 조홍서 씨 그런데도 대답 않고 있었어요. 나도 무슨 얘기냐면 기선제압하려고 이 깎지 말라고 하려고 조홍서 씨 근데 목소리가 있잖아요. 뭐랄까 굉장히 선량하게 불러. 막 뭐랄까 이렇게 좀 달래는 것 같은 목소리로 뭐, 뭐 하십니까? 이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제가 생각 중인데요. 네. 결론은 상대를 설득시켰어요. 날 설득시키지 않고. 그래서 끝났어요. 대답을 안 했다고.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지금 겁 주는 거예요, 이게. 근데 겁 우리는 안 먹어도 돼. 왜 그러냐면 판사님도 막 갖고 놀았을 거예요. 하면서 뭘 썼겠죠, 우리가. 썼을 거 아니에요. 그전에는 안 썼다고. 소장에도 안 쓰고, 그죠? 그러면 아는 분도 있겠지만 내가 볼 때는 확률상 모르는 분이 구십 퍼센트예요. 지금 준비서면을 읽고 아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그 이게 없었으면 이건 백 퍼센트 집니다. 판사님의 이런 태도면은. 근데 이 흐름을 이제 보세요. 내가 왜 길게 얘기하냐면 뒤에 때문에, 어제 있었던 변론 때문에. 그래서 대법원에서도 권리를 깨뜨린 공유물분할에 관해서 부정적인 생각하는 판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권리남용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권리를 깨뜨린다는 게 권리남용이거든요. 피고 오셨나요? 못 받아보셨나요? 오늘 받았습니다. 읽어보시고 다음 변론기일이 어제예요. 알겠죠? 그냥 간단히 하고 딱 끝났어요. 겁주고. 법정에 나와서 공유자들과 대화 나누는데 저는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무조건 침묵하시는 겁니다. 협상하실 때는요, 또 얘기하지만 어차피 이분들은 내 거 사야 된다는 거 알고 있어요. 근데 모르는 척 할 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알려주려고 저한테 물어보는 분도 많고 실제 만났을 때 그걸 설명하는 분도 되게 많은데 설명할 필요 없어요. 그런 거. 그냥 입 다물면 빨리 끝납니다. 오랜만에 법원에 와서 그런지 죄진 것 같네요. 피고들에 대한 내용. 저희 말씀드렸다시피 매수나 매도 의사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경매로 나가게 되면 저희한테 문제가 발생합니다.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칠 시부터 구 시까지 육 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일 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일 점 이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천육백사십이 삼 진송빌딩 이 호선 교대역 일 번 출구, 삼 호선 교대역 십삼 번 출구에서 이백이십 미터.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천이백삼십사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십오천백십오, 이천사백육십팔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